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이번 제품은 사바 코리아 제품, 어, 사바 콜로라도 오에스 백오 버전의 카본 로드바이크입니다. 출시가 백십구만 원에 특징은 백만 원 초반대의 그 로드에서 팔 킬로그램대의 예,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아, 구동기는 삼 점 세수로 백오 변속기, 백오 변속기, 레버, 그리고 크랭크는 프로일 알로이, 예, 경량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비비는 press fit 방식이고요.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aero, semi aero 타입입니다. 어, 그리고 특징은 이제 시트포스트가 카본으로 또 되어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사이즈는 사백칠십 small, 오백십 medium, 오백사십 large 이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요. 브레이크는 텍트로 캘리퍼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뭐 텍트로가 아닌 시마노 같은 백오, 어, 캘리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제 무게면에서도 좀 더, 어, 경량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요소도 아직 남아 있고요. 보통 이제 그 상단 쪽에 캡을 제끼면은 시트 클램프 조정하는 볼트가 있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하부로, 하부에 볼트를, 어, 장착을 해서 깔끔하게, 만약에 이 고무 소재의 이 캡이 없어도, 없다고 해도 이게 만약에 분실되거나 이제 오래 사용해서 이제, 아, 노후로 인해서 뭐 찢어진다거나 없다 하더라도 보시, 보시면은 되게 깔끔합니다. 음. 그리고 하단부에 이렇게 볼트가 되어 있으면 이 안에 있는 클램프 그, 어, 밀어주는 와셔도, 어, 분실될 위험도 없어요. 없어 깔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볼트가 물통 케이지를, 어, down tube, C tube에 장착할 수 있지만 C tube에는 이제 다, 그러니까 down tube에 장착하는 거에 따라서는 C tube의, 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그 볼트를 세 개를 박아 놓은 것도, 어, 잘한 거라, 아, 보여집니다.
bar tape 또한 어, 수퍼카즈 같은 이게 좀 쫀쫀한 그런 이제 bar tape를 기본으로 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handlebar도 이게 aero 타입의 handlebar가 장착됩니다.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하시냐에 따라서는 음, C튜브가 카본이면 handlebar랑 stem도 좀 카본으로 해주면 안, 됐, 안 됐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다 알루미늄을 할 수 있지만 어, C튜브에는 카본으로 해줬다라고 생각하셔도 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격적인 면에서는 거의 가성비는 끝판왕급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색상은 all black 컬러 무광이고요. 블랙 레드 컬러 동일하게 이제, 예, 무광 베이스고, all black만 사바 로고만 이렇게 약간 유광 처리되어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뭐 요즘에 디스크 로드가 많이들 유행을 하는데, 디스크 로드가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생각에 따라서는 오히려 단점이 더 많은 음, 상황에서 더 경량화를 할 수 있고 관리적인 부분이 더 편리한, 또 오랫동안 검증되어 온 그런 스펙의 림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어, 제품을 생각하신 분이라면, 또 글로벌 브랜드에서 백만 원대 로드 바이크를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런 브랜드로 접근하시면 성능적인 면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음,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기까지 사바 콜로라도 오에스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